네, 101 좀 시즌 레벨 101 좀 먼저 찍어 둘라 하는데 혹시 지금 게임 하실 의향은 없으시죠? 음, 저 파란색 견장만 달고 제대로 저도 들어가 참여하겠습니다. 마시님. 마시님 지금까지 안 주무셨어요, 혹시? 아, 항상 접속하시는 시간에. 음, 아, 제, 아, 어제, 아, 오늘 일어났는데, 아, 이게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, 이 컴블 때문에. <laughs> 아, 이거 컴블 때문에 이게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아.